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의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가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요이 차량 공인연비 무려 17kg 이상까지도 뽑아내는 연비 괴물의 수입세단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 연비뿐만 아니라 디자인이면 디자인 또 주행 성능까지도 굉장히 좋다고 평가받는 모델이기 때문에 오늘 차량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차량 바로 소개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인피니티 Q50 2.2 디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벤츠 E클래스와 동일한 엔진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까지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또이 차량 흰색 바디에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꿀조합으로 적용된 모델입니다 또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카성비 단독 할인가로 해서 600만원대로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차량 바로 스펙 정리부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추출등록이 2014년 9월에 등록된 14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3만 2천 킬로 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앞쪽 엔진룸에 누이나 누수방울이 지켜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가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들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99만 원, 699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색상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누구나 선호하는 깔끔한 화이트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위쪽은로 이렇게 선루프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전면 유리 쪽에도 잔 스크래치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내려오면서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봤을 때도 좌측과 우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크롬의 그릴까지도 관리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양쪽으로 뻗어 있는 헤드라이트까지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이아래쪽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있고요 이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전 컨디션 보여드릴텐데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 뒤쪽에 휀다까지 사상에서 쭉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전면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절반정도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정말 넉넉하게 80% 이상 남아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의텐팅면도 보여드릴텐데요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짙은 모습의 깔끔한 텐팅 모습까지 보이실 수가 있고요또 내려오면 스트렁크 리드나 범퍼 쪽 보더라도 좌측과 우 하단부까지 잔 스크래치 없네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범퍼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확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 준대형급 세단 남게 안쪽으로 공간 넓게 잘 빠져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안쪽 내장재 확인했을 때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이 전혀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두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횡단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인피니티 Q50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봤는데 이렇게 공인 연비 16kg 이상 나와주는 연비 괴물의 이 수입 세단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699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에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타고내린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전동 시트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또 운전석 쪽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 이렇게 1, 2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추가적인 옵션들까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해서 바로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앞쪽으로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안쪽으로 움직이는 잔 진동 또한 없기 때문에 앞쪽 엔진 컨디션까지 최상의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상당히 개방감이 좋은 선루프까지 정말 개방감 좋게 잘 열려주는 모습이고요. 따로 이렇게 열리거나 닫히면서 레일에 걸리는 잡소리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눈부심 방지 기능이 있는 ECM 룸밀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아래쪽 센터페시아 부분 보게 되면 이렇게 양쪽으로 듀얼 스크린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 보시면 물리적인 버튼들로 듀얼 프로토 공지 에어캔 기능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성 모델 열선 시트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전 차주분께서 기어노브까지 이렇게 드레스업을 해놓은 모습까지 확인해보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미디어 창 컨트롤 할수 있는 버튼과 드라이브 모드 버튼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드 컨디션도 비춰드리면요. 핸들 가죽 부분에 잔 스크래치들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앞쪽에 트립 창 컨트롤 할수 있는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좌측편으로 볼륨 조절 버튼 및 블루투스 핸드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핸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전동 시 텔레스코픽 기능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이고요. 바로 어서 앞쪽으로 개입판 쪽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 주행 거리 13만 2,751km 주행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따로 저쪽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개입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피니트 Q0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도 굉장히 적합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또 바로 이어서 2열 시트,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역시 타고 내리는 쪽에 약간의 잔주름들 제외하고 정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또 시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전자성 모두 코일매트까지 깔면서 관리하셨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인피니트 q 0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파워트레인 쪽 한번 더확인해보겠니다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인피니트 투옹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 점이 디젤 엔진답게 디젤음은 들려주고 있지만 굉장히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인피니트 Q50 2.2 디젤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14년 9월에 등록돼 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3만 2천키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699만원. 699만원이라는 정말 파격적인 금액으로 만들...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 번호를 전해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도에저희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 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화성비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화성비의 김종창 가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